파란 하늘 햇살 가득 아버지 사랑이 샬롬의 문을 여시네. 저 광야 넘어 다시 약속의 땅으로 산소망 우리에게 주신 내 사랑을 모아 온 마음 가득 모아서 천국의 주 이름 누리며 살겠네. 그리운 예루살렘 따스한 시온성 위에 구름 두시고 우리를 보호하신 주 새로운 예루살렘 주께서 맘에 주셨네. 죄와 어둠 가시고 온 땅이 밝게 빛나네. 파란 하늘 햇살 가득 아버지 사랑이 샬롬의 문을 여시네. 저 광야 넘어 다시 약속의 땅으로 산소망 우리에게 주신 내 사랑을 모아 온 마음 가득 모아서 천국의 주 이름 누리며 살겠네. 그리운 예루살렘 따스한 시온성 위에 구름 두시고 우리를 보호하신 주 새로운 예루살렘 주께서 맘에 주셨네. 죄와 어둠 가시고 온 땅이 밝게 빛나네.
일단 자기소개 한 번만 먼저.
저는 청년마을의 고은우라고 합니다.
오늘 중구청 처음으로 체육대회 했는데 어땠는지 소감 한 번만 해주세요.
어, 엄청 재밌었어요. 많은 게임이 있었고 되게 즐길 만한 활동들이 있어서 <laughs> 엄청 재밌었습니다. <laughs> 네.
다음에 또 만약에 체육대회 하면은 또 하고 싶으세요?
네.
참여하고 싶으세요?
네, 참여할 것 같아요.
오늘 한 종목 중에서는 제일 재밌었던 거.
일단 축구가 제일 재밌었습니다. <laughs> 축구가.
저기다가 카메라 한 번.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저는 수유동교회 다니고 있는 스무 살 이호준입니다.
수유동교회 다니는 스무 살 신현석입니다.
오늘 중구청 체육대회 처음으로 했는데 소감 어땠는지?
되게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어, 어떤 식으로 재밌었는지?
다 같이 노니까 오랜만에 체육대회 하는 느낌도 나서 좋았어요.
오늘 체육대회 한 종목 중에서 제일 재밌었던 거.
피구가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다 인사 한번 카메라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부 회장 이예지입니다.
오늘 중구청 체육대회 처음으로 했는데 소감 한 번만.
너무 재밌었고요. 열심히 준비했는데 다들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열심히 참여해줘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했던 체육대회 제일 재밌었던 거.
줄다리기 <laughs> 이겨서 즐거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재밌어요.
중고등부 박정호 전도사입니다. 제일 회 중고청 체육대회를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보니까 애들이 너무 잘 놀더라고요. 청년 선생님들하고 같이 너무 잘 어울리고 잘 놀아줘서 너무 감사했고 다음에도 또 이런 기회를 자주자주 마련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 혹시 중구청 체육대회 준비하시면서 하셨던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
네. 서로 연합해서 함께하는 수유동 교회 중고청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었어요.
와, 좋습니다.
네. 네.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네, 우리 수유동교회 교육부 총괄을 맡고 있고 청년부를 맡고 있는 박은수 목사입니다. 다친 우리 학생들이나 청년들이 없어서 너무 감사하고 일 회 말고 십 회, 백 회까지 쭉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그러면 체육대회 준비하면서 혹시 하셨던 기도 같은 거 있으세요?
네. 일단은 많은 학생들과 청년들이 참석했으면 좋겠다. 또 좋은 날씨 주시면 좋겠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다가 하세요.
안녕.
주님의 사랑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주님의 계획.